나 진짜 수분 진정에 미친놈이기 때문에 수분감 있는데 기름지지 않아. 얘는 굳이 뭘 덧붙일 설명이 없어.
오,
네 가지 컬러가 한 자리에 섞이는 게 너무 좋다. 진짜 끈적임이 없는 선 스틱이다.
맞아.
요거를 6개를 썼어요, 제가.
진짜 예쁘다.
환장해. 여름 유튜 찰떡 아니겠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우입니다. 오늘 소개할 파우치는 올리브영 직원 파우치. 바로 누구시죠?
웅행웅행 진웅행입니다.
우리 이제 옹행이의 파우치를 한번 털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올리브영 직원들은 뭘 쓰는지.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요게 평소에 데일리 가방 겸 파우치인데 정말 어제 출근했던 그대로 가져온 거거든요. 진짜 구라 안 치고 더러울 수도 있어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양해해주세요. 막 찍는다고 뭘 넣은 게 없어요.
괜찮아요.
예, 뭐 가방 설명해야 되나요? 열어야 되나요?
가방이 또 프라이탁이야. 너 프라이탁 되게 좋아한다.
요게 저번 달 홍대 가서 구매한 건데 컬러가 프라이탁답지 않게 너무 그라데이션으로 예쁘게 나왔더라고. 그래서 여름에 이거다 해서 바로 샀지.
그러게.
네.
오픈해볼까요?
가방 열면은 거울까지 있어요. 진짜 파우치예요.
어머어머.
요거는 이따 보여드리고 일단은 화장하는 순서.
네? 네.
요거는 이제 갖고 다니면서 수정 화장할 때 패드로 닦고 요거를 쓰는 제품인데 요거는 바이오힐보 판테놀 시카 블레미쉬 선크림. 솔직히 이름에 혹했어. 판테놀과 시카 촉촉하고 진정? 나 진짜 수분 진정에 미친놈이기 때문에. 근데 약간 두께감은 있는데 너무 쫀쫀해. 그래서 촉촉해.
아, 진짜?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너무 좋아. 백탁 없어. 유기자 차이.
근데 진짜 약간 유분 약간 있는 것 같아.
약간 있지.
약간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약간 베이스 메이크업을 조금 쫀쫀하게 잘 만들어줘요. 요거 지금 두 통째 쓰고 있어요.
진짜? 그렇게 좋아?
흔적 보여요?
근데 무거운데?
가볍진 않아요. 그래서 여름엔 좀 무거울 수도 있는데 나는 약간 기초를 무겁게 하고 쿠션을 가볍게 바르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선크림 가벼운 걸 선호 안 해. 그래서 요건 지금 두 통째 쓰고 있고 여기를 또 열어보면은 <clears throat> 베이스.
이게 뭔데?
일단은 최근에 빠진 쿠션은 블랙 쿠션이에요. 왜냐면 시중에 올리브영 25호가 없어요. 안 들어와요. 근데 헤라는 25호가 있다. 그래서 헤라 블랙 쿠션 25 엠버 컬러고요. 헤라 퍼프는 개똥 같아서 사자마자 버렸어요. 헤라 미안해요. 쿠션은 좋은데 퍼프는 바닐라 코코다. 헤라 블랙 쿠션은 좋은 이유가 나는 리뉴얼 전 버전은 조금 별로였어. 리뉴얼 되고 나서 너무 얇은데 근데 선크림 위에 바르니까 촉촉하지?
얇아졌다.
진짜 쫀쫀하게 발라주기 때문에 보송보송한 헤라 블랙 쿠션도 요렇게 촉촉하게 발려요.
그러게? 근데 진짜 얇게 발린다.
휘뚜루 마뚜루 발라도 뜨는 게 좀 덜해. 근데 수정 화장용으로는 요걸 안 써. 건조해서. 그래서 아침에 호다다닥 메이크업 할 때 블랙 쿠션을 너무 잘 쓴다.
두꺼워지잖아.
블랙 쿠션은 봄, 가을, 겨울보단 좀 여름에 난 좀 잘 썼어.
어머, 얘 왜 쿠션이 두 개야?
이거는
자, 어뮤즈 많이 하시면 듀젤리랑 민트 색깔 쿠션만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데 어뮤즈에 지금 쿠션이 총 4가지가 있어요. 요게 제일 최근에 나온 거야. 요거는 수정화정으로 기깔나. 퍼프도 에스쁘아 퍼프예요.
에스쁘아.
요거는 왜 추천드리냐면 요것도 메쉬망이거든요. 근데 듀젤리는 너무 커버력이 없고 너무 촉촉해서 과한 느낌이었잖아요. 얘는 약간 크리미한 쿠션이야. 그래서 약간 크림 파운데이션을 안에 넣어놔서 얘도 시중에 없는 25 허니 컬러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블랙 쿠션이 더 얇게 느껴져. 뭔가
얘가 약간 크림 타입이라서 커버력이 있는데 어뮤즈에서 나온 쿠션 중에 제일 무난무난하게 촉촉한 쿠션이야.
이것보다는 커버력이 떨어지기는 해요. 좀 낮아요.
커버력은 떨어지는데 너무 수분감 있는데 기름지지 않아.
오.
듀젤리에서 라이트해진 버전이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쿠션은 두 가지를 들고 다니고 컨실러는 명불허전 더샘. 더샘 그 작은 게 큰 걸로 나온 거잖아.
아, 봄 컨실러. 근데 더샘은 컨실러로 뭐 빌딩 하나를 세워도
너무 잘해. 가격도 8,000원이거든요. 레이저 제모 하기 전에 인중이라든지 스팟 가리기 너무 좋아서 23호 분들이 딱 쓰면 좋을 컬러예요.
오.
딱 그냥 옐로우 베이스거든요.
오.
얘는 굳이 뭘 덧붙일 설명이 없어.
오.
그래서 베이스는 요렇게 세 가지 들고 다닙니다.
세 가지.
근데 여기서 나는 솔직히 제일 추천한다 하면 요거 어뮤즈. 난 진짜 요거에 좀 인기 좀 많았으면 좋겠어. 이게 인기가 없어. 어뮤즈 쿠션 중에. 듀젤리만 알아 사람들이. 이거 사세요!
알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다음은 제가 너무 잘 쓰는 팔레트를 가져왔는데 솔직하게 두 개를 가져온 이유가 있어.
다음으로는요?
너무 비슷해서 결이.
보여주세요. 아, 나 이거 알 것 같아. 로맨.
요거 형 쇼츠에서 올렸던 거잖아, 홍대에서.
로맨. 맞아.
요거는 너무 잘 쓰고 있는 아이인데 요게 솔직하게 뽀용뽀용한 느낌이 없잖아. 탁하잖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네이처리퍼블릭이 색조를 잘할 줄 몰랐다?
<gasps> 어머.
약간 비슷한데 얘가 더 뽀용하지. 그래서 나는 톤 다운된 메이크업 할 때는 롬앤을 쓰고 23호를 쓸 땐 요거를 써.
오늘 이거 했지?
나는 네리가 요렇게 색조를 잘할 줄 몰랐어. 열어서 보면은 다 무펄 섀도우예요. 얘는 진짜 약간 가을 분들까지 쓸 수 있는 느낌이고 요거는 살짝 라이트해가지고 베이스 포인트.
근데 이게 좀 더 활용도가 높겠다.
그치? 그래서 너무 좋아. 두 개 너무 잘 쓰고 있어. 내 최애 팔레트.
어머. 알겠습니다.
쉐딩. 진짜 흔적이 보이죠?
뭐야? 너 근데 자꾸 외피리 브랜드만 나오는 거죠?
<laughs> 아니 잠깐만.
잠시만요. 이거 검열 필요한 것 같은데요?
요거는 왜 피면 나 내가 해림쌤을 좋아해요. 요거 해림쌤이 만든 거 알죠?
맞아, 맞아.
요거는 웜 톤이거든요? 쿨 톤을 다 비우고 웜을 산 거야.
아, 왜? 쿨이 더 좋지 않아? 난 쿨 써.
난 웜 둘 다 좋아. 해림쌤 사랑해요. 근데 해림쌤 때문에 산 거야, 솔직히.
해림쌤이 좀 보고 계셨으면 좋겠다.
제발 봐주시고요.
<laughs>
난 요게 왜 좋냐면 네 가지 컬러가 자연스럽게 무드가 이어져서 나는 화장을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는 쉐딩이 따로따로 있는 건 좀 불편해. 얘는 그냥 다 섞으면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건 좀 취향 차이겠지만 나는 급하게 퀵 메이크업을 하기 때문에 네 가지 컬러가 한 자리에 섞이는 게 너무 좋다.
근데 단점이 있어. 개인적으로 가루 날림이 좀 심해.
근데 가루날림이 심하다 이꼬르 되게 여리여리한 발색이다라고 생각하면 돼. 맞아.
진짜 하나 배워갑니다.
다음으로는요?
갑자기 선스틱이 나왔어.
<gasps> 여러분, 이거 저랑 완전 쌍둥이템.
네. 너무 좋아해요, 내가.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진짜 좋아.
나는 목이랑 몸이랑 컬러가 달라. 난 요걸 목에 바르는 용인데 이게 너무 그냥 파우더야. 번들거림이 없어. 진짜 끈적임이 없는 선스틱이다.
맞아.
얼굴용보다는 목이나 팔에 막 바르기 좋은 거고, 요게 또 좋은 점은 거슬리는 게 없어.
반짝거리도 아니고.
발라져서 하얗게 막 나오지도 않아. 땀 흘렸을 때도 하얀 국물이 안 떨어져. 짠!
어머, 뭔가요?
요거 처음 보시죠?
뭐야? 뭐야?
요거는 보로탈코 크레마 벨루탄테 이름 <laughs> 보로탄토 핸드크림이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안 보고?
요거를 사게 된 썰은 너무 웃겨.
<laughs>
메이트 시절에 매장에 놀러 갔는데 요거 테스터 없어? 하고 그냥 깠는데 호주님 이거 사야 돼요 이렇게 하는 거 테스터가 안 됐대.
어머. 왜?
나는 요게 어떤 제품인지도 모르고 그냥 결제를 한 거야.
된 거야? 어?
요게 뭐냐면 핸드 바디크림인데 향이 조금 진해요. 그래서 향에 민감하신 분들은 안 좋아할 만한데 요것도 끈적임 없는 크림이거든요. 그냥 애기 파우더 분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향수로 써도 되겠는데?
요것도 장점이 끈적임이 없어요. 이게 큰 버전이 있고 작은 버전이 있는데 솔직히 위생적으로 퍼서 쓰는 거라서 깔끔하진 못해.
응.
너무 작아가지고 요즘에 미니백 많이 들고 다니잖아요.
응.
거기에 쏙 넣어도 되고 그냥 청바지에 쏙 넣어도 돼. 립밤이 두 개나 들어가 있어요. 이거 연출한 거 아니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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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토리든 립밤인데 요거를 6개를 썼어요, 제가.
응.
1+1 기획이거든요. 저는 사계절 립밤 핸드크림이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응.
거짓말 안 치고 여름에도 립밤 핸드크림 꼭 바르고 외출했는데 립밤이 없다 나가서 사야 돼. 향도 없고 비건 인증까지 받은 애야. 저는 스틱 타입보다 이렇게 짜서 쓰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그냥 진짜 투명한 바세린 같은 립밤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냥 메이크업 전에 입술에 발라도 괜찮고 자기 전에 아침에 각질 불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1+1에 10,000원? 세일하면 7,000원대?
헉, 진짜?
너무 좋은 거지. 몰라, 가방에 두 개가 쏙 있네요. <laughs> 그만큼 좋아한다.
그만큼 잘 쓴다.
그리고 립 보여주기 전에 그냥 잡다한 거 <laughs> 향수예요. 그리고 요거는 인공눈물.
아니 인공눈물 프렌즈 것만 쓰나봐, 사람들이.
맞아요.
약국에서 이거밖에 안 주니? 왜 다 이걸로 통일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약간 시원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많이 쓰는 것 같아. 일할 때 모니터를 많이 보니까 침침할 때 한 방울씩 넣으면 샤랄라해지는 느낌. 그리고 요거는 향수인데 흔한 향수는 아니거든요. 딥티크의 템포라는 향이에요. 근데 첫 향은 좀 짠내야. 근데 시간이 지나면 너무 좋아져.
다.
근데 요건 내가 하나 썰을 풀자면 내 친구 중에 향수를 안 뿌리는 친구가 있어. 인위적인 향을 싫어해서 요거를 뿌리고 친구를 만났는데 걔가 야, 너는 향수 뭐야? 진짜 검색까지 했던 향수야. 요게 첫 향은 좀 지독해. 근데 잔향이 너무 좋아.
뺐어.
중성적인 향이어가지고 채우님 취향은 아니겠지만 향수 안 뿌리는 친구를 홀리게 만드는 향이다.
향수도 중요한데 나는 요 공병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트라팔로.
이거 너무 좋아. 이거 향이 안 날아가잖아.
옆에 있어. 오, 맞아, 맞아.
너무 좋아.
이거 향수 아는 사람들은 다 쓴다. 이거 꿀템이야.
그니까.
자, 브로우. 저는 브로우는 외길 인생 한 개만 봐요. 롬앤 브로우입니다. 이게 왜 좋냐면 진짜 플랫한데 짱구처럼 안 그려져요.
네.
이게 이렇게 세워서 바르면 날카롭게 바를 수도 있고 이렇게 한 올 한 올 바를 수가 있어요. 인생템은 아니지만 난 브로우는 그냥 저렴하게 롬앤 거 쓴다. 근데 시중에 솔직히 이런 블랙 그레이 같은 컬러 많이 없거든.
맞아, 맞아. 하늘 이거 무슨 컬러야?
클래식 그레이. 그리고 요거는 뭐냐, 같은 컬러가 두 개나 있죠. 삐아 Last of Gel 아이라이너예요.
아.
아이라이너인데 요거는 11호 리넨 베이지 컬러고요. 내 최애 컬러는 13호 피넛 베이지예요. 근데 요거 너무 질감 괜찮지? 내 최애 13호 피넛 베이지. 근데 난 요거로 오버립도 해. 애교살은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 또 컬러그램이에요.
네.
<laughs> 올인원 오버립 메이커인데 요것도 나와서 너무 좋아요.
어? 어?
쿨 핑크 양면이거든요. 오버립 해주는 요런 컬러예요.
너.
요걸로 애교살 그려도 괜찮고 요렇게 오버립 발라준 다음에 입술 산이나 거뭇거뭇하게 발라주기 너무 괜찮아요.
어머.
그래서 나는 오버립 할 때 요걸로 들고 다니고 요걸로 블러셔 해도 괜찮아.
그니까.
요렇게 한 다음에 그냥 퍼프로 펴주고 쿠션으로 요렇게 해주면 은은하게 발색되거든요.
나는 개인적으로 피넛 베이지? 이것보다 요게 좀 더 그림자 느낌이라서 좋아.
맞아요.
지금 표정 뭐예요? 네.
근데 나 이거 자부할 수 있어. 나 이거 진짜 10개 넘게 썼잖아. 삐아 보고 계세요? 나 삐아 너무 사랑하잖아. 응.
진짜?
자, 마지막 립 남았어요. 진짜 내 찐템만 가져왔어.
딱.
그래서 베이스 립 하나에 글로우 틴트 두 개에다가 컬러 립밤 하나.
응?
요거는 단종템이에요.
어?
그리시 소프트 매트 립스틱 하트라는 컬러인데 베이스 립으로 너무 사랑하거든?
봐봐, 봐봐.
약간 베이지, 핑크, 브라운 느낌이거든.
되게 아낀다. 잠시만요. 좀만 더 발색할게요.
<laughs> 단종이어가지고.
<laughs> 진짜 가을 느낌이야.
그래서 요걸로 맨날 베이스 립을 바르고, 요거는 소봉님이 바닐라코랑 협업해서 만드신 glow veil tint Fall in Mauve 컬러예요.
포린 모브.
Fall in Love가 아니라 모브!
모브.
내가 틴트 다 쓰는 거 흔하지 않고 너무 예쁘지?
<gasps> 오.
팥죽 컬러. 근데 너무 차분해. 너무 잘 어울리지?
어머, 어머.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진짜 예쁘다.
환장해. 여름 유튜 찰떡 아니겠니? 근데 요것도 너무 좋은 게 수분감 가득한데 얘는 진짜 끈적임이 없어. 그리고 얇아. 그래서 요거 너무 잘 쓰고, 요거는 올리브영에 입점이 안 돼 있을 거야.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퓨어 글로우 틴트 무드 베이지.
아, 뭔가.
요거는 옴니님 하트퍼센트 립 펜슬 마켓 하시면서 같이 샀던 컬러인데 너무 예쁘지?
헉,
백화점 느낌, 샤넬 느낌이지 않아? 살짝? 무드 있는 베이지, 감성 베이지. 베이스 깔고 바르고 바르고 너무 좋아.
진짜 뭔가 한결같다, 지금.
난 이런 약간 미적지근한 거 부담스럽지 않거든. 요건 올리브영에 입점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좋아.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네이밍에서 선물로 보내주셨어.
아까 이 거울이랑 같이. 몰라, 뭐 컬러 립밤이겠지. 플럼이라는 컬러야. 요거는 쌩얼이나 베이스 립에 바르기 좋아. 근데 얘도 컬러 립밤에서 보기 힘든 컬러 아니야?
맞아.
겨쿨 완전 강추지. 두껍지가 않아. 그래서 그냥 나는 여기에도 쓴단 말이야. 안 어울릴 것 같지? 여기에 올려주잖아. 웜하게 깔고 그냥 안에 깔아줘.
우와, 야, 너 천재 아니야?
예뻐. 그래서 오늘 입술이 너무 각질이 많다면 틴트보다 이렇게 립밤으로 눌러주거든?
어머.
요렇게 봤을 때는 너무 쨍해서 아 요거는 진짜 쿨 아니면 못 쓰겠다 했는데 베이스 립 웜한 거 깔고 요거 깔면은 은은하게 잘 어울리거든?
이거 진짜 예쁘다.
응.
끝이 났나요? 벌써?
벌써 다 털었네?
야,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
너무 빨라?
촬영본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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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근데 여기에서 잠깐 우리 립 덕후 진옹행 씨는 <laughs> 평생 동안 딱 하나밖에 못 써.
아 잠깐 이상한 거 물어볼 거지. 최애가 뭐냐 막 이런 거 물어보지 마.
조합도 안 돼. 그냥 딱 하나만.
그냥 하나만?
너 80세까지.
너 <laughs> 80세까지?
80세까지.
내가 골랐을 때 형이 생각한 거랑 같으면 같다고 말해줘.
눈 감아봐.
가왔어.
뭐일 것 같아?
난 정해져 있어.
봐.
형은 포린모브를 골랐을 것 같은데 나는 하트 퍼센트야.
나 이거 골랐어.
베이스 립? 왜냐면 베이스 립만 바를 수 없어 나는. 얘는 진짜 생얼에 발라도 너무 예뻤고 메이크업 했을 때도 분위기 있게 너무 좋았어. 왜냐면 나는 진짜 틴트를 로드샵 브랜드에서 이런 컬러? 누가 낼 건데? 누가 내? 유일무이한 only one 하트 퍼센트야.
오케이.
그래서 요거 평생. 솔직히 나 이거 안 유명해졌으면 좋겠어. 나만 바르게.
하트 퍼센트가 이 영상을 싫어합니다.
나만 바르게.
<laughs> 그럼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여행 갈 수 있는데 딱 5개까지밖에 못 가져가. 그러면 일단 베이스 하나 골라야 되겠지?
베이스?
알아서 5개 골라주세요.
아니, 아니야.
초할게요. 10, 9, 8, 7, 6, 5, <laughs> 3, 2.
어?
요렇게 5개 갖고 오세요.
일단은 여행 가니까 자외선 차단제 꼭 해야 되고 피부, 쿠션 필요 없어. 컨실러 그냥 존나 발라.
<laughs>
눈썹 있어야 돼. 그리고 팔레트로 코 쉐딩, 얼굴 쉐딩 할 수 있어. 그냥 급하게. 그리고 눈 해야 돼. 립 요거. 다른 애 필요 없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옹행옹행 찐옹행의 파우치를 한번 털어봤는데요. 여러분, 오늘 영상 엄청나게 유익하지 않았나요?
네.
좀 재미도 있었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여러분 너무 정신없이 봤는데 파우치 영상 찍는다고 해서 막 뭘 더 추가한 거 아니고 요거는 추가했어요. 사실 비교해드리려고. 근데 얘네들은 매일매일 꾹꾹 담아서 다니는 아이들이라서 억지 과장 아닙니다. 막 PB 많다고 해서 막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제가 사랑하는 아이들이라서 흔적이 보이시죠?
근데 너무 PB가 많았어요. 저 하나 인터뷰 하나 해도 될까요?
네.
진옹행씨 올리브영 직원이라서 뭐 PB 브랜드 할인이 더 들어가거나 뭐 이런 게 있나요?
네. 아니요. 전혀 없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PB 별로 없어. 두 개, 세 개.
네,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laughs>
까뜨. 안녕. 안녕.